제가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네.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생겼습니다. 저는 그분이 왜 그러셨는지 정말 이해 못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영예로 있는 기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사기꾼의 농간이라고 말렸음에도 불구하고 왜 굳이 그자와 함께 오랫동안 이러저러한 나라의 일들을 함께 했는지 저는 이해하기 할 수가 없습니다. 그가 어떤 신통한 능력을 갖고 있었는지 저는 만나본 일도 없고 그에 관하여 들어본 적도 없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번 이름을 바꾼 최태민이라는 사람은 지금 우리나라의 운명을 이끌어가고 있는 대통령에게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정도의 영향을 미쳤다는 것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그의 여러 가지 면면들을 보면 그는 비범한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가 대통령의 딸을 이용해서 단시간에 수많은 재산들을 모았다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고, 그리고 그의 딸은 대통령 재임 기간 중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부정한 재산들을 모으고 유용하고, 그리고 마치 그와 그의 딸은 왕족과도 같은 권세를 누렸다 하는 것이 전해질 때 왜 도대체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나와 거리가 먼 사람들의 일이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의 어린 시절의 몇몇 가지 단면과 단편과 기억들을 생각하면서 이해하려고 노력했을 때 마음속에 한 가지 떠오르는 일이 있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섬기시던 교회에 이제 모 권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자녀가 둘 있었는데 사랑하는 첫째 아들에 관한 정성이 지극했지요. 자, 그런데 다른 교회에 최모 권사님이라는 분이 소문이 나기를 예언하는 능력이 있다, 기도의 은사가 있다, 기도의 능력이 있다 라는 소문이 있었고, 자기 첫째 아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 모 권사님은 그분이 매일 가정에서 연다는 기도회를 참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회에서 아들을 위한 기도를 부탁하고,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다는 예언의 능력으로 자기 아들이 어느 대학에 갈 수 있는지를 맞춰달라고, 그 예지력으로 말씀해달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근데 뜻밖에도 그 최모 권사는 그 권사님에게 당신의 아들은 서울대 영문학과를 가게 될 것이라고 말하였죠. 그 소식을 전해드리는 다른 모든 사람들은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는 그럴 만한 실력을 갖고 있지 않았기 때문이죠. 더 불행인 것은 이분이 재력이 어마어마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첫째 아들이 서울대 영문학과에 진학하게 될 거라는 이야기를 듣고 너무너무 기뻐한 나머지 아낌없이 그 집에 기도회를 갈 때마다, 그리고 기도를 받을 때마다, 안수를 받을 때마다 상당히 많은 돈을 그분께 드리고 왔고, 그리고 학교에서도 많은 돈을 기부하면서 여러 많은 선생님들에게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 아들이 서울대학교 영문학과에 갈 거라고 대담하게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학교 선생님들께서 도와달라는, 하나님의 뜻은 정해져 있으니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방해하지 말고 도와달라는 이름으로, 명목으로 많은 돈을 선물하며 청탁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그 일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친구는 당연히 서울대학교 영문학과에 들어가지 못했고 재수, 삼수, 사수를 했지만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군대에 끌려가게 되었지요.
그 권사님은 왜 그랬을까요? 기도의 능력이 있다고 예언의 능력이 있다고 말하는 그분의 입에 왜 자기의 아들의 인생을 그렇게 놀아나도록 그렇게 끌려다녀야만 했을까요? 다른 사람들은 그 말이 거짓일 것이다, 터무니없다, 그렇게 생각하고 조언해 줬지만 그 권사님 귀에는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런 단면들을 기억해내면서 무속적인 영향력이 한 사람을 사로잡았을 때 한 사람의 결과가 얼마나 비참해질 수 있는지 이해하면서 동시에 안타까움을 느낀 것은 그 무속적인 영향력을 받는 사람이 그냥 일반 어떤 아줌마가 아니라 한 일국의 대통령이었다는 것이 너무나 큰 비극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절대 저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한 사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극단적인 인종차별적인 인종혐오 성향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나친 자기 중심, 자국 중심적인 자기 나라만, 자기 민족만을 외치던 사람이었고, 그리고 대대적인 전쟁 준비에 몰입하던 사람이었으며, 더 아이러니한 것은 교회가 그를 전폭적으로 지지하는 일이 벌어졌던 거죠. 여러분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그 사람은 바로 아돌프 히틀러입니다. 아돌프 히틀러는요, 쿠데타로 정권을 잡은 사람이 아닙니다. 독일 국민들이 압도적으로 여러 같은 지지로 국민 투표에 의해서 그 독일의 총독이 된 사람이죠. 사람들이 열광하고 사람들이 지지해서 좋은 일들이 일어난다고 우리는 민주주의를 긍정하지만, 그러나 사람들이 때때로 어리석은 판단과 어리석은 지지로 돌이킬 수 없는 참혹한 재앙을 겪을 수밖에 없다는 우리 역사적 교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하박국 말씀의 1장의 첫 번째 질문이 나옵니다. 하나님, 왜 거짓된 자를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킨데도 잠잠하십니까? 라는 탄원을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질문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왜 잠잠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왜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십니까? 지금 악한 사람이 일어나서 선하고 착한 사람들을 짓밟고 삼키고 죽이고 있는데 왜 하나님은 가만히만 계십니까? 하고 애통해하면서 부르짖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박국이 하나님을 향하여 이렇게 탄원할 때 이스라엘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스라엘은 솔로몬 왕 이후에 이스라엘과 유다로 나라가 둘로 나뉘었고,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점점 점점 갈수록 하나님과 거리가 먼 포악하고 율법과는 거리가 먼 엉망진창의 왕들이 계속 왕위를 이어가고 있었고, 유다에서도 비슷하게 닮아가면서 여러 가지 부정과 부패하고 거짓된 왕들이 계속 연이어 나타나면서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회개와 변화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유다에 요시야 왕이 왔어요. 이 요시야 왕은 단 어떤 왕도 하나님 마음에 흡족하지 않았지만 이 요시야 왕은 정말 하나님 마음에 흡족한 왕이었습니다. 율법을 새롭게 할 것과 그리고 예배를 갱신하는 일에 앞장섰고 헌신했어요. 근데 그 요시야 왕이 전쟁 중에 죽음을 당한 거죠. 그리고 그 다음 왕 여호야김은 그 전대의 악한 왕보다 전례가 없을 정도로 더 포악한 왕으로 유다를 멸망의 구렁텅이로 빠뜨려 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왜 가만히 두고 보시고 계십니까? 라고 그렇게 울부짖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왜 하나님 가만히 계십니까? 라는 이 질문은 하나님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은 혹시 계시지 않는 것이 아닙니까? 라는 질문으로 무신론으로 몰고 가는 질문이 아닙니다. 우리 인류는요, 18세기에 이르러서 사람들이 이성을 중심으로 생각하면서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을 우리의 생각 밖으로 몰아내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진짜로 without God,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 삶에 대해서 확신하게 된 거죠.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갖게 됐냐면 사람이 능히 이 세상을 창조해 갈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었다라고 확신했습니다. 사람의 이성으로 과학을 무한대로 발전시켜 나갈 수 있을 거라고 확신했죠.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다는 것이 진리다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유럽이 어떤 일을 겪게 됐을까요? 하나님이 없어진 세상에서, 하나님을 몰아낸 세상에서 자기 자신이 세상의 주인이 되어야 하니 저마다 경쟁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래서 열국 강대국들은요, 자기가 세상의 중심이 되기 위해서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부를 키워가기 위해서 저마다 경쟁하기 시작했는데 식민지 쟁탈 경쟁이 벌어졌던 겁니다. 식민지 쟁탈 경쟁을 통해서 남미와 아시아와 아프리카가 얼마나 수많은 피를 흘렸습니까? 얼마나 짓밟혔습니까? 그리고 정작 유럽에서는요, 그 부를 오래 누리지도 못했습니다. 자기 중심적인 국가들이 서로 경쟁하면서 드디어 충돌하고 불꽃이 일어났던 것이죠. 그래서 세계 제1차 대전을 통해서 잿더미가 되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다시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됐을까요? 아닙니다. 점점 더 하나님 없이 하나님 없는 세상으로 더 빨리 나아가고 말았지요. 자, 이때 니체라는 사람이 하나님은 죽었다라고 말하면서 대안으로 그러면 우리는 뭘 기대해야 하는가? 초인이 오기를 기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세상에서 우리가 기대하고 우리가 기댈 수 있는 것은 Übermensch, 영어로 얘기하면 슈퍼맨입니다. 초인이 우리에게 나타나서 우리보다 능력이 출중하고 월등한 사람이 우리 이 세계를 훌륭하게 이끌어갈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믿고 기대해야 된다고 말했죠. 그때 히틀러가 독일 사회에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히틀러가 니체가 말했던 Übermensch, 슈퍼맨이라고 믿었습니다. 교회마저도 그를 신뢰하고 지지했습니다. 하박국에게 왜 선한 착한 사람은 일찍 데려가시고 그 다음 악한 왕이 나타나는 것을 허용하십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십니까? 라는 이 질문에 하나님께서 첫 번째 대답을 주셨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바벨론을 통하여 심판할 것이다.
그냥 내버려 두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죠. 그러자 하박국이 두 번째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 악인을 더 무서운 악으로 심판하려고 하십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두 번째 대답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으로 들려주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는 결국에는 자기 교만과 거짓으로 멸망하겠으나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두 가지 방향이 있습니다. 하나는 거짓 위에 거짓을 따라가는 삶이 있고, 또 하나는 진리를 향하여 진리를 따라가는 삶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 인생에서, 이 세상에서 삶은 종종 때때로 거짓이 진리로 둔갑하여 위장하고 우리 사람들을 그곳으로 이끌어 가려는 일들이 벌어지죠. 히틀러는 이런 신념을 갖고 있었습니다. 가장 큰 거짓말은 모두가 다 믿게 된다. 거짓말이 크면 클수록 더 사람들을 잘 속일 수 있다라고 믿었습니다. 반면에 동시대 처칠이라는 사람은 정직이야말로 가장 큰 자산이다라고 믿고 있었어요. 내 연약함, 내 부족함, 내 잘못을 회개하고 우리가 정직하게 우리의 삶을 돌이킬 수 있다면 우리는 끝내 승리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영국 국민들에게 자주자주 전하였죠. 수많은 사람들이 히틀러의 선전선동에 감동하고 열광하고 그리고 그를 따르는 일이 벌어졌지요. 그러나 그가 향하였던 곳은 거짓이었기에 이 거짓이 유수하게 영원토록 번성하고 성공한다면 그때는 하나님, 이게 도대체 왜 이렇게 되는 겁니까? 라고 우리가 영원히 한탄하겠지만, 그러나 하나님 말씀대로 그 거짓 위에 서 있는 이 모든 권세와 모든 힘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산산이 박살나고 부서지고 그것이 거짓이었음이 증명되는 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믿음은 그렇습니다. 거짓이 아니라 진리 위에 서 있을 때 우리가 주님의 선물, 주님의 은혜, 영원히 사는 영생을 소유할 수 있음을 믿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큰 복이요 자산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겪는 이 시국의 이때의 우리의 불행은 무엇일까요? 대통령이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라의 위기가 왔습니다. 대통령이 연거푸 거짓말을 하는 바람에 이제 우리 모든 국민들은 대통령의 말을 믿을 수가 없게 됐습니다. 거짓 위에 서 있는 것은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모조리 다 우르르 무너지고, 그리고 그것이 밝히 드러나게 되고, 그리고 그것이 멸망하게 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틀림이 없음을 우리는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 거짓 앞에서 우리는 분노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곧 심판이 임박했음을 우리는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의 믿음은 무엇이어야 할까요? 우리가 든든히 서 있어야 할 믿음은 무엇일까요? 로마서 10장 9절 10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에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고 그리고 생명의 주인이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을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고 예수를 내 구주시라 고백하면서, 그리고 우리 주 예수의 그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해 주셨음을 내 마음으로 믿고 매 주일마다 고백하고 찬양하고 이렇게 사는 이 삶이 진리 위에 있는 삶, 믿음의 삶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에 관하여 좀 더 말씀을 나눈다면 로마서 10장 17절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여러분들, 영어를 하는 우리 젊은 유스들과 또 영 피플들은 그 밑에 있는 영어 성경 번역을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큰 목소리로 시작.
네, 잘 읽어주셨습니다. 영어를 잘하시네요. 믿음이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하는 이 말씀, 이게 도대체 무엇인지 제가 한 사람의 이야기를 이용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슬라보의 지젝이라는 유고슬라비아의 철학자가 있는데 이 슬라보의 지젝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막시스트예요. 그러니까 막스의 제자입니다. 그런데 그가 믿음에 대하여라는 책을 냈어요. 이 안에는 재밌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만약에 공산당이 기독교 교회처럼 매주 모여서 주기도문을 외우고 사도신경을 외우는 것처럼 공산당들이 매주 일주일마다 한 번씩 모여서 공산당 선언을 외웠더라면 절대로 멸망하지 않았을 것이다. 무슨 말이냐면 매주 모여서 말씀을 듣고 그리고 신앙을 고백하고 모여서 예배하고 찬양하는 이것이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쏟아 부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떤 예를 더 들었냐면 어떤 공산주의자가 교회를 가고 싶지 않은데 가족들이 가자고 가자고 해서 억지로 예배당에 가서 앉아있게 됐답니다. 근데 매주 예배당에 억지로 앉아있던 그가 매주 말씀을 듣게 되고 매주 억지로 주기도문을 외우게 되고 매주 억지로 사도신경을 암송하게 되다 보니까 5년이 지났는데 그는 이제 더 이상 공산주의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억지로 가서 앉아 있었는데 앉아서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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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 마음에 믿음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슬라보의 지젝이 뭐라고 공산주의자들에게 경고하냐면 말씀을 듣는 자리에 가지 말라는 거예요. 주기도문이나 사도신경을 외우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믿음이 생기기 때문에 위험하다는 겁니다. 이 말을 뒤집으면 뭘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위에 어떻게 든든히 서 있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고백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든든한 믿음, 흔들리지 않는 믿음 위에 서 있도록 우리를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거짓되고 교만하여 하나님이 없다 말하는 사람들은 멸망하겠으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신 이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거짓을 몰아내고 그리고 거짓은 멸망하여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다는 이 세상에 벌어지는 일들을 똑똑히 구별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고 영생을 누리는 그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영혼임을 항상 고백하고 이 믿음 안에서 더욱 풍성해지며 행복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하박국 선지자의 질문에 진리로 응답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속이고 우리를 압제하고 또 우리를 괴롭히는 거짓들은 우리 주님 앞에 모두 다 심판받고